당장 커피부터 끊어라. 커피를 자주 마시면 내장 기관이 긴장해 제대로 운동을 못하고 장내 음식물이 부패해 복부에 가스가 찬다. 복부 내장의 압력이 증가해 다리로 내려가는 혈관이 제 기능을 못한다. 다리에 피가 통하지 않는다. 예민한 성격은 긴장을 하고 호흡이 일정치 않고 척추도 굳어진다. 자세나 생활 습관을 고치면 수술 없이 건강할 수 있다. 통증은 누적된 결과이다. 디스크가 병드는 건 잘못된 습관이 오래 지속되었기 때문이다. 디스크가 찢어져 수핵이 튀어나오면 통증이 온다. 디스크 환자에게 근력 운동은 쥐약이다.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는 게 우선이다. 코어 근육 운동은 하지 마라. 요통이 있으면 근육량보다 척추관절을 잘 움직여야 한다. 엉덩이와 다리를 강화하는 스쿼트 운동을 절대로 하지 마라. 대근육 운동을 당장 그만두라. 무리한 운동은 긴장해 있는 허리 근육을 더 긴장하게 만든다. 디스크에 염증이 생기면 디스크 내부 조직에 섬유화가 일어나 검게 변하고 딱딱해진다. 통증이 심해진다. 허리가 안정되려면 속근육이 강화돼야 한다. 척추가 중립 위치에 와야 하는데 요부 안정화 운동이 중요하다. 척추가 최적의 중립 위치를 찾으려면 일단 움직여야 한다. 복부팽만은 속이 더부룩하고 헛배가 부른 것이다. 장내 유해균이 많은 것이다. 염증성 질환을 유발한다. 원인 음식으로는 우유, 커피, 알코올, 맥주는 피하라. 커피는 산성 카페인이 많아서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을 배출한다. 맥주는 음식보다 대사작용이 빨라 남은 음식이 소화가 안 되고 복부팽만과 지방 축적을 유발한다. 무설탕껌 자일리톨은 소화 흡수가 안 된다. 콩은 많이 먹으면 소화 시간이 길고 다당류가 많아 염증을 유발한다. 밀가루는 글루텐 불내증과 변비를 유발한다. 자극적인 음식은 산성인 위산이 과다 분비되고 알칼리성인 췌장 12지장 분비 소화액과 중화작용을 못한다.